그래 주시겠습니까? 정말 반가워하실 겁니다.
아이 진짜. 어, 보다도 이따
TOC to lead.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예? 아니, 이 피난이
Move in, remember your R O E, and secure the area.
네가 무대요.
Lead to Shit.
무대에서 하라면 하는 거요.
Got a civilian down.
어, 이봐, 형사.
Entry team, this is TOC. Notifying trailer.
부산 시경에 얘기해서 우리 형님이 국제시장에 와 계신데 얼른 받아달라고 해. 당장 말이야. 있습니다. 자,
이정재 씨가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분이 계시네. Police, don't move!
내용.
Target located east. Keep eyes sharp.
L S P D!
Put your hands up and get down slowly.
난 너한테 돈 달라고 하지 않는데.
아, 그리고
Get your hands up.
Target found east.
이건 씨아이씨 민간증입니다.
Do it now!
오늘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Don't move. Put it down.
This is TOC. Trailers on the way.
아니 지금 뭘 필요하고 그게 뭐야?
Get on the ground now!
아니다. 네가 그 열심히 했다. 돈 벌어서 밥이나 먹고 살면 되는 거잖아.
Hands up above your head!
Target spotted east.
실은 오늘 낮에 김기웅 선배가 우리 노총 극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 근데 박영주를 보러 간다고 하더니.
Get down on the floor right now!
가는 길이라고 하면서 들어보더니 몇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
우리 모두 함께 잘 사는 얘기죠. 이 이마수는 말입니다. 형님 앞에서 뭐든지 있는 대로 다 까놓고 얘기합니다. 조금도 구라 안 칩니다.
This is for the safety of you, me, and my friends here.
그래, 말해봐라.
Civilian restrained.
그 말입니다. 저 어릴 때부터 눈칫밥을 먹고 자랐습니다. 공부도 참 지지리도 못했죠. 감옥에도 좀 들락거렸습니다.
Entry team to TOC.
극장 쪼라치도 좀 했고 노름판에도
Suspect is down.
TOC to lead.
전전했습니다.
Proceed with mission.
그러다가 결국은 극장 사장이 됐습니다. 이 이마수는 말입니다. 나보다 센 사람을 아주 존경합니다. 나보다 센 사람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동생입니다.
무슨 마음으로 동생이 뭐야?
조직 하나 만듭시다. 대한민국 최고의 조직 말입니다.
Element to TOC. Got a suspect down here.
TOC to element.
전달 조직?
You are clear to proceed.
이왕이면 거창한 조직 말입니다. 형님을 오야봉으로 모시는 조직 말입니다.
Put your hands up now!
이 돈을 거기에 쓰시라고 내놓은 겁니다. 형님은 하고자 하시면 뭐든지 다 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면에서 최고이십니다. 한때는 김두한 씨가 주먹 황제로 전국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주먹보다도 실질적인 조직과 힘의 시대입니다. 김기용 선배도 이 나라 최고의 조직을 만드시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부터 그랬었고요. 형님, 이제 하실 만큼 다 하시지 않았습니까? 형님, 이 엿 같은 세상 결국에는 권력 아니면 돈 아니면 주먹 아닙니까? 예전에 낭만 주먹이 아니라 진짜 힘 말입니다. 애들 모르겠습니다. 여기 부산에서도 우리 이천지방에 좋은 건달들이 꽤 있었습니다. 이왕이면 말입니다. 이 한번 전화 한번 쓰겠습니다.
T O C to entry team.
Stay on me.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패밀리. 예.
Entry team, you are go to move and clear.
함부로 충성하고 배반하지 않을 가족이 좋은 거 아닙니까?
Entry team to T O C. Civilian is hit.
그 외 쓸만한 놈들 명단들도 다 파악돼 있습니다.
T O C reporting.
이까지 시끄러워도 시끄러워 웍 하나 다 떨어진 담력 파는 거 때려치시고 기왕이면 조직의 대장으로 앉으십시오. 김두한이처럼 황제 말입니다. 황제 말입니다, 형님. 이게 형님의 운명입니다.
전화선 연결 다 했어. 갖고 들어가. 혼자 파지 말지.
Get down now!
이보시오. 나도 모르겠어. 긴급 전화 가설이라는데 어찌됐어?
형님, 이번만큼은 제발 이 아우의 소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전화입니다. 긴급 전화를 가설하라고 해서 왔습니다. 전화기를 어디다 둘까요? 다 뺐습니다.
아니, 누가 전화를 혹시 잘못 온 거 아니에요?
Get down on your knees! <laughs> 잘못 온 게 아닙니다. 아, 경무대에서 보내준 전화입니다. 이대로 왔는지 본단 말이에요.
이야, 역시 이렇다니까요. 야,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백 아닙니까? 백. 예. 어, 이보쇼. 그 전화기 저기 책상 위에 다 놓고 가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역시. 예.
전화기 여, 여기다 놓고 갑니다. 더 통화될 겁니다. 연결 다 됐어요.
예. 아, 수고했어. 형님, 어떻습니까? 이 전화 말입니다. 사람 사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형님이 말씀하시던 힘이란 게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자, 이제까지 제 얘기 충분히 들으셨습니다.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 정재 형님을 우리 조직의 회장님으로 모시는 일 말입니다. 정식으로 조직을 만드는 일 말입니다.
아니요, 허락을 하신 게요. 실은 내 이 마수 아우님께 간곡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합시다.
결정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돈도 있습니다. 서울에 가면 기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경무대 백도 있습니다.
T O C reporting. The suspects are refusing to come out or negotiate. You are clear to move in.
예. <laughs>
Has arrived, keeping eyes on the perimeter.
사실 군인들이 나오면서 깨달은 게 꽤 많았어. 힘을 주면 되지. 따라서 그 힘을 모을 수 있는 조직을 만드는 것도 나쁠 건 없어. 여기 모인 사람들은 다 가까운 사람들이야. 다들 그렇게 만나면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이마수 분골 쇄신 목숨 걸고 충성하겠습니다.
이제부터 형님이 아닐세. 그렇지. 조직이란 엄격한 룰과 배신자는 죽음으로 처리. 논공행상이 분명해야
아, 그렇죠.
그리고
Visual confirmed, target on the move.
웬만한 세력들이 웬만 배경도 상당히
Lead to T O C. Contact down.
Lead, this is T O C.
난 회장의 후견인이라고
Proceed with mission.
Got them all zipped up.
아우님이 조직의 인사를 맡도록 하게.
알겠습니다. 이야, 이거 오늘 이마수 두 번째 태어난 날이다. 어, 이거 죽이는 날이야. <laughs> 형님, 아니 아니, 저 회장님, 감사합니다.
T O C to Element.
감사합니다.
Thames notified.
대한민국 최고의 조직이 될 겁니다. <laughs>
Show me the palms of your hands.
예, 여보세요?
I've got a visual on the target approaching from the western end.
아, 여기요. 아, 이, 여기가 국제시장 쪽인데 그 아, 아직 그 상호가 없어가지고.
I need you to stay here. You understand?
아니 와봐 이 새끼야.
Get down and don't move.
Civilian is ready.
아, 여보쇼.
Stop moving for me.
아, 곽영주 경감이십니까? 나 이마수입니다. 아, 물론 반갑지 않고요.
T O C here. Move on.
아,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회장님,
어, 그래. 영진아. 그래, 꽤 됐다. 전화 고맙다. 아, 근데 이 가게에 무슨 전화가 필요하다고 가설했냐?
Element to TOC. Contact is down.
This is TOC. Notifying trailers.
Suspect cuffed and secured.
지금은 좀 바쁘지만 곧 찾아뵙겠습니다. 어, 부족하거나 필요한 거 뭐든지 말씀하십시오. 그래도 제가 경무대 경호 책임자입니다.
TOC here.
칼 모시고 있지 않습니까?
Notifying medical.
그래, 고맙다. 전화 가설됐으니까. 그래, 그래.
Don't move!
회장님, 회장, 전에 말했듯이 저도 산전수전 다 겪었습니다. 사람 볼 줄 압니다. 잘 될
Police, get down now!
우선 이 부산에서 일 차 조직을 하고 서울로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시작합시다.
Target located south. Keep eyes sharp.
우선 동대문 시장을 회장님께서 운영을 하시고 식구들을 모으게 될 것입니다. 정치와 경제 쪽에 서서히 회장님의 명함을 내놓으실 겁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Closing in on your position now. We'll be overhead shortly.
형님, 없이 찾아뵙겠습니다. 회장님.
두한군이 그리 고생을 했다니 정말 몰랐어요.
I swear you're just looking for trouble.
말이야, 대통령 각하하고 우리 정부를 부산으로 옮기고 난 후에 우리 전투 장교들이 적들과 맞서 싸웠냐.
Element, this is TOC. Notifying Thames.
좋았어.
We're moving away from your position, heading to another sector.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Got a suspect down here.
Element, TOC.
Got it. Zipped up and good to go.
나하고
This is L S P D SWAT. The rig has been taken over by extremists from the United Planet Front. Repeat, the rig has been taken over. Heavy contact with the suspects. Several civilians are dead, with others being held hostage somewhere on the rig. We need medical teams and backup on standby.
왜 안 그렇겠습니까? 속수무책으로 여기까지 밀려온 것이 결국 정치하는 사람들 잘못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아, 이제 자네도 정신이야.
예, 그렇긴 합니다만 미국과 유엔군이 안 왔다면 지금쯤 이 나라가 어찌 됐겠습니까? 이거 반성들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막 사실인 거야. 그러니 이 백성들이 어째 불만이 없겠어.
Hands up above your head.
이거는 말이야, 뭐 하나 제대로 우리 손으로 해낸 게 없어요. 예? 애꿎은 군인들만 잔뜩 죽여놓고 말이야. 아이고야, 이게요.
Put your hands up.
지금까지 맨주먹으로 싸운 것만 해도 이거 참말로 장하다.
Hands up.
그렇지.
Entry team, this is T O C. Roger that.
Hands up. Do it now.
다행히 겨우 튀어서 반격을 시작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Hands up. Get down.
근데 말이야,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사람
Hands up. Drop to your knees.
You think I'm scared?
Hands up.
T O C to lead. Make them stable and proceed with mission.
반가운 마음에 달려오니까 아니 그건 뭐야? 어, 캬바레 선전판에 그 전기불이 번쩍번쩍 하더라니까. 예?
Y'all ain't supposed to be here.
Now.
어디서 말입니까?
Get down. I want to see hands.
I'd rather fucking die.
Down on your goddamn knees now.
수많은 젊은이들이 좋아하고 있는 마당에 아직도 술 먹고 춤추는 작자들이 있어요.
You don't have the guts.
Police, get your hands up.
You want me down? Come do it.
멀지 않으니까.
Hands up.
I'm done. I don't want any more of this.
Do not move.
T O C reporting. Proceed with mission.
이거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Hands on your head. Do it now.
You're in a rush.
T O C to entry team.
Got a date?
Continue with objectives.
전혀 이정재라는 분은 말입니다. 있는 그대로 말하자면 바위입니다. 바위. 거친
This is T O C. Make them stable and proceed with mission.
Go. Find the others.
아, 그럼요. 이 주먹도 일품인데다가 배짱은 또 철판을 깔았어요. 말수도 적고.
Civilian is standing by.
이게 어떻게 된 게 사람들이 한번 봤다.
T O C to lead.
Entry team
Send them.
그냥 이유 없이 좋아하게 돼 있어요. 이런 걸 할 겁니다.
기왕에 하시는 거 잘 돼야죠.
그래서 말입니다. 이쪽 바닥에서 난다 긴다 하는 그쪽이야 우리가 다 아는 거고 지방 건달들도 알 필요가 있어요.
그쪽으로도
Police, get down.
특히 이천 쪽입니다. 왜냐하면 이정재 회장님께서 이천이시니까요.
T O C to element.
뭐 나도 한때
Proceed with mission.
Down on the ground. Move. Put your fucking hands, hands up now. Drop to your knees.
고향 사람이란 서로 좋은 거죠.
Fuck you!
Oh shit! No! I dropped it! Up yours!
Fuck yourself.
Turn around and stay still.
Down on your knees, hands up!
물론 사업은 해야죠.
Hands up, do it now!
그중에서도 영화 일 말입니다.
Put your hands up!
그러나 그 일도 제대로 하려면은 역시 힘하고 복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골목 장사나 하다 끝나는 거죠.
Hands up now!
저는 말입니다. 기왕이면 대한민국 최고의 영화제이가 되고 싶습니다.
Element to TOC.
그렇기 때문에 조직이 필요한 거죠.
We have one suspect in custody.
그러냐 눈물?
T O C reporting.
에?
Trailers en route.
What are you doing to stop it?
역시
Hands up above your head!
보이지 않는 곳
Get down and keep your hands up!
I'm not going in! No fucking way!
역시 인형은 내가 제대로 봤습니다. 통이 큰 사람이에요. 앞길을 볼 줄 알아요. 아하하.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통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우선은 사람들을 모으는 일이 중요합니다. 뿌리가 깊고 힘도 있고 충성심도 강하고 철판도 깐 그런 친구들 말입니다. 그럼요.
예, 물론입니다. 아하하.
Element to TOC.
잘 될 겁니다.
I got one officer down in need of Thames right now.
빵빵하게 나갈 겁니다. 그냥 앞길이 훤히 보여요.
Entry team, this is T O C. Continue with your mission.
<laughs> 아이란 씨. 저기 저 캬바레 놈들 저거 정말로 못 봐주겠구만. 저런 캬바레 몇 개 갖고 있으면 죽이는 건데.
이 오늘 어른들하고 얘기하던 중에 말이야. 참으로 희한한 얘기를 들었어. 아니, 무슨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그게? 이 근처에 이 카바레가 있다는 거야. 이 술을 먹고 남녀가 이 춤추는데 말이야.
Lead this to T O C.
그 얼마전까지만 해도 많은 아이들을 저출했다가 쓰기도 했어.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Entry team, you are go to move and clear.
그런데 이 엉빠진 사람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거야. 이게
Stand down.
찾아서 나한테 즉시 연락을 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말이야.
Element, T O C, it's over.
어떻게? 아, 그리고도 대한민국 국민이란 말이야?
Entry.
만길 형님, 여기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참, 영화 벗어 보면 부둥켜안고 술 취하고 저 미친 양감들 이 전쟁통에 노는 꼬라지 좀 보이소. 가서 큰형이 모셔오너라.
그래, 얼른 모셔러 갈지. 예, 알겠습니다, 형님. 나하고 가자.
어서오이소. 몇 분이십니까? 자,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여기 가수나도 있나?
아무요. 유부녀들부터 처녀들까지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 들어가 볼까? 안경이 들어가 있어.
Entry team, this is TOC. Air support has arrived, keeping eyes on the perimeter.
Lead to TOC. Shit. Got a civilian down.
TOC to lead. Notifying trailer. Target found, south.
L S P D! Hands in the air!
Target located east. Keep eyes sharp.
여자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TOC to lead. Objective failed. Federals coming to take over.
틀림없이 그런 카바레가 있었단 말이지.
예, 큰형님. 아니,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어서 가자. 그렇게 됐군요. 그러니까 뭐 이 상인연합회 같은 걸 만드는 겁니까?
음, 그렇다고 한두 사람이 가게를 갖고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는 단체가 필요할 것 같아서.
단체라. 나쁠 거 없죠. 어쨌든 이 전쟁은 언젠가 끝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싫든 좋든 이 사회는 바쁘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잘 생각하셨습니다, 형님. 그런 단체나 조직은 괜찮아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다, 영주야.
원 형님도 참. <laughs> 전 말입니다. 형님이 없으면 세상 살맛이 안 나는 놈입니다. 당장 사무실부터 하나 큰 거 알아봐 드릴게요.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리고